수영성 박견 이야기 제1화 박견과의 첫 만남. 햇빛 화창한 어느 날 엄마와 아이 그림자가 수영 사적공원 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아, 왜 맨날 내가 동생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걔는 소심해서 친구들이랑 오래 못 논단 말이야. 아, 동생 싫다.
수영아, 동생 조금만 더 돌봐주라. 대신 가끔 이렇게 엄마하고 둘이서만 놀러오자.
싫은데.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무지개 모양의 홍예문. 이 문을 지나면 수영 사적공원이 나오는데 조선시대의 경상좌수영성이었던 곳이에요. 경상좌수영성은 조선시대 동남해안을 관할했던 군대였는데 지금으로 치면 해군 함대 사령부라고 할 수 있어요. 이곳엔 병사들이 지내는 거처와 무기창고 같은 시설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곳의 수군들은 낙동강의 동쪽에서 경주까지의 바다를 적으로부터 지켰다고 하네요. 어? 엄마와 아이가 홍예문 앞에서 뭔가 발견했나 봐요.
엄마, 얘는 옆집 하양이처럼 생겼는데 이거 멍멍이야?
이 멍멍이 이름은 박견이다. 아주 용감해서 적이 오는지 감시하고 있는 거라네.
박견 두 마리가 서로 마주보고 있다.
맞네. 둘이 형제인갑다. 사이 좋네. 우리 수영이도 동생하고 사이좋게 지내면 좋을 낀데.
엄마, 나 유튜브 봐도 돼?
그래, 요 나무 밑에서 잠깐만 보고 있어라. 엄마 요 앞에 화장실 갔다 올게. 여기 꼼짝 말고 있으래. 수영이는 아름드리 커다란 나무 밑에 앉아 핸드폰을 꺼내들었어요. 그때 바람 소리 사이로 이파리가 흔들리며 무슨 목소리가 들리지 않겠어요? 아무리 둘러봐도 소리가 나무에서 나는 것 같아서 수영이는 나뭇가지를 밟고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홍예문이 손바닥만하게 보일 정도로 올라가 나뭇가지에 앉으려는 순간 발을 삐끗해서 떨어졌어요. 순식간에 하얀 빛 속으로 빨려 들어갔죠.
어이, 네 이름이 무엇이냐? 여기는 아무나 들어오는 곳이 아니다.
여기 어디예요?
여긴 경상좌도 수군 절도 사형이다. 너 정신은 드느냐?
근데 누구세요?
나는 조선 바다를 지키는 수군이다.
어떻게 된 영문인지 조선시대로 들어와 버린 수영이. 당황스러움도 잠시 수영이에게 커다란 손뭉치가 덮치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리 봐도 홍예문에서 봤던 그 박견. <laughs> 수영이가 첫눈에 마음에 들었나 봐요.
우와, 털이 복슬복슬해요. 얘가 박견이에요?
그래, 우리 좌수영을 함께 지키는 든든한 동료지. 엄마가 오실 때까지 잠깐은 여기 있어도 좋다. 여긴 내 관할이거든.
근데 저 나무에서 떨어졌는데 하나도 안 아파요.
다행이구나. 이 나무는 푸조나무라고 해. 할머니의 넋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나무에서 떨어져도 할머니가 다치지 않게 해주시지. 우리 마을을 보호해주는 신이기도 해.
맞아요. 무슨 목소리가 저를 여기로 데려왔어요.
수영이는 신나서 근처를 맴도는 박견을 지켜보다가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박견 한 마리를 더 발견했어요. 형제 박견 중 동생이었는데 점박이에다가 행동이 매우 소심했어요. 수영이를 보기만 할 뿐 다가오지 않았죠.
한 놈은 아주 활발하고 한 놈은 아주 소심하고 성격이 다르지만 사이는 누구 못지않게 좋단다. 동생이 따라오지 못하면 형이 꼭 챙겨서 따라오지. 왜군이 나타났다! 왜군이 나타났다!
왜군이 나타났다는 북소리가 들리자 병사는 급하게 뛰어나갔습니다. 형 박견도 곧장 따라 나섰죠.